안녕하세요, 김성훈 코치입니다. 오늘은 숄더 패킹의 다른 분들을 위해서 필요한 기능 운동을 좀 몇 가지 말씀드려볼까 하는데요. 숄더 패킹이란 이제 우리가 가슴 운동이라든지 뭐 프레스 계열 운동이든 등 운동이든 할 때 chest up, 흉추를 신전시켜서 견갑을 떨어뜨리고 살짝 뒤로 모아주는 동작을 말을 합니다. 근데 숄더 패킹을 할 때 많은 분들이 너무 이런 식으로 좌우가 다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왜 그러냐? 대부분 사람들의 견갑이 거상되어 있고 약간 전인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뒤로 당겨주고 떨어뜨리는 힘이 좌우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불균형이 시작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의 숄더 패킹의 밸런스를 맞춰줄 수 있는 동작을 소개해드릴 건데, 첫 번째로 자, 우리가 플랫 벤치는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인클라인 벤치 상관없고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양쪽에 주먹을 쥐고 주먹을 내 골반 옆에 놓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주먹으로 그대로 지면을 밀어서 가슴이 열리게끔 동작을 만들어 주시는데, 중요한 점은 엉덩이가 뒤로 있거나 앞으로 나와 있는 게 아니라 내 주먹이 우리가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하는 골반뼈 바로 옆에 위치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지면을 밀어줍니다. 다시 내려왔다가 그대로 다시 밀어내면서 내가 손으로 지면을 밀어내서 견갑이 아래로 떨어질 수 있게끔, 그리고 뒤로 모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첫 번째. 자, 두 번째 동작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금 쉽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데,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내 몸통을 들어 올리시고 발을 한쪽씩 번갈아 가면서 들어줍니다. 자, 이때 주의하실 점은 무릎이 펴진 상태로 가는 게 아니라 꼭 고관절과 슬관절 그리고 발목이 다 당겨진 상태로 동작이 진행될 수 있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발이 앞으로 나가게 되면 엉덩이가 꺼내지면서 허리에 힘이 들어오니까 꼭 몸은 그대로 지면을 밀어서 바짝 세워놓고 한쪽씩 들어 올린다. 제가 팔이 좀 짧은 편이라서 엉덩이가 안 들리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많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작을 뭐 각 십오 회씩에서 한 삼십 회 정도 해놓고 벤치프레스라든지 다른 계열의 운동을 들어가시면 훨씬 더 편안하게 견갑 상완 리듬을 가지고 운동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의 이제 숄더 패킹을 위한 기능 운동은 여기까지. 다음번에는 좀 더 알차고 좋은 운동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